네, 안녕하십니까, 에릭입니다. 촬영일 기준으로 이제 다음 주가 에프오엠씨인데요. 많은 분들이 구월 에프오엠씨를 상당히 주목을 하고들 계십니다. 왜냐면 잭슨홀에서 파월이 비둘기로 변모한 모습을 보였기 때문에 과연 구월에 금리를 내리냐, 여기에 많이 집중을 하고 계시는데, 또 한 유명인이 에프오엠씨는 중요하지 않다, 금리를 내리든지 어쩌든지 그거는 이제 경제에 큰 영향을 주지 않는다라는 좀 도발적인 발언을 해가지고 오늘 이 얘기를 소개해드리려 왔고요. 오늘의 주인공은 캐시 우드입니다. 뭐 제 채널에서도 여러 번 소개한 유명인이죠. 한국에서 투자하시는 분이라면 모르는 사람이 없을 정도로 유명인이고, 항상 제가 이 캐시 우드를 가져오면 이제 논란의 인물이죠. 과연 캐시 우드가 언급될 만한 인물이냐, 이천이십이 년 이후로 성과가 너무 안 좋지 않냐라는 반박이 있는데, 어, 실제로 성과가 안 좋은 거는 맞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캐시 우드를 종종 가져오는 이유는 캐시 우드가 매크로는 잘 봤습니다. 성과가 안 좋은 기간에도 매크로의 흐름은 상당히 잘 읽었거든요. 예를 들어서 인플레가 그 당시에 장기간 지속될 거라는 우려가 있었는데 그렇지 않다, 단기간으로 끝날 것이다 라고 예측한 점이라든지, 연준의 금리 인하를 상당히 빠르게 예측한 점이라든지, 뭐 여러 가지 장의 흐름을 잘 맞췄습니다. 근데 이제 캐시 우드의 실적이 안 좋았던 이유는 한마디로 이제 좋은 리서치가 좋은 투자로 연결되지 않은 대표적인 사례죠. 이제 매매로 전환되는 과정에서 본인이 실수를 많이 했습니다. 예를 들어서 뭐 엔비디아가 급등하기 전에 엔비디아를 모두 다 팔아버린다든지 뭐 이런 식의 좀 매매에서의 실수가 있었죠. 그리고 캐시 우드의 투자 팀 자체가 장의 흐름은 잘 맞추더라도 캐시 우드는 주로 이제 이 중소형 성장주에 몰빵한 사람이잖아요. 근데 이십삼 년, 이십사 년은 중소형 성장주가 아니라 이제 대형주 위주로만 올랐기 때문에 장의 흐름도 캐시 우드의 본인의 이런 투자 철학과는 잘 안 맞은 면이 있어서, 어쨌든 정리를 해드리자면 매매는 잘 못했지만 그래도 매크로는 잘 본 사람이기 때문에 매크로 얘기는 들어볼 법하다라고 생각이 되고요. 오늘의 내용은 이렇습니다. 금리를 내릴지 말지가 시장의 초미의 관심사인데, 금리를 그럼 내린다고 해서 경기가 좋아지냐? 금리와 무관하게 경기는 제갈길 간다, 좋아질 것이다 라고 캐시 우드는 보고 있고요. 그리고 또 이 파월이 항상 걱정하는 게 물가 아니겠습니까? 아, 금리 내리면 또 이제 이 인플레이션 치솟아 오는 거 아니야 라고 걱정하는데, 지금 이 시점에서 금리를 내린다고 해서 물가에 전혀 영향 못 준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금이 이제 삼천육백을 넘어서 이제 삼천칠백 달러를 향해 가고 있는데, 이러한 금의 강세가 과연 주식의 약세를 가리키는 것인지에 대해서도 본인의 의견을 표명했습니다. 왜 캐시 우드는 금리가 경기에 그렇게 큰 영향을 주지 못한다고 보고 있는지는 크게 두 가지 이유가 있는데요. 첫 번째는 지난번에 소개해드린 개념이죠. 캐시 우드는 우리가 이미 침체를 겪고 있고 그 막바지에 와 있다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캐시 우드는 우리가 이천이십이 년 금리를 올린 이후로 지금까지 침체기를 거쳐왔는데, 그게 예전의 전통적인 침체가 아니라 순환 침체라고 얘기를 했죠. 경제 전체가 약화되는 게 아니라 어느 한 섹터씩 먼저 약화되는, 마치 도미노가 앞부분이 먼저 무너지면서 시간이 지나서야 마지막까지 다 무너지는 것처럼 이런 순환 침체를 우리가 겪고 왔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런데 순환 침체라는 게 한 번에 경제가 약화되는 게 아니라 순차적으로 약화되다 보니까 아직 약화 안 된 부분, 그리고 약화된 부분이 상쇄 효과를 일으켜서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경제가 괜찮은 것처럼 보였다라고 캐시 우드는 주장을 했었고요. 그렇기 때문에 이미 침체가 막바지에 온 마당에 여기서 금리를 뭐 내린다고 해서 경기가 반등할 일도 없다. 왜냐면 이미 침체는 거의 다 끝나가고 있기 때문에 라는 게 첫 번째 이유고, 두 번째는 가장 강력한 요인입니다. 이러한 지금 침체를 징후를 보이는 현상, 소위 말하는 이제 deflationary한 현상은 다 AI 때문이다 라고 캐시 우드는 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기술혁신 때문에 공급량이 수요에 비해서 급격하게 늘어서 물가도 빠지고, 그리고 AI 때문에 일자리도 대체되고, 그래서 이런 것들 때문에 지표만 보면 좀 안 좋아 보이지만 기술혁신 때문에 이런 deflationary한 현상이 나타나는 거기 때문에 이거는 건강한 디플레이션이라고 볼 수 있다라고 얘기를 했었죠. 그리고 앞으로도 기술혁신 속도는 더 빨라질 거고, 그리고 트럼프가 하반기에 규제 완화에 힘쓰고 있지 않습니까? 기업들의 알앤디 비용을 첫 한 해 동안 백 퍼센트 비용 처리할 수 있게 해준다든지 뭐 그런 정책들을 펼쳐주고 다른 여타 규제 완화도 해줬기 때문에 더 기술 투자가 활발해지고 기술 개발이 더 활발해질 수 있는 유인이 또 생겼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기술 혁신은 더 탄력받을 거기 때문에 지금 기술 혁신 때문에 이렇게 경제가 변화하고 있는 상황에서 금리를 내린다고 뭐 딱히 경제에 영향을 줄 것 같지 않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본인 말대로 경제 지표를 보면은 이제 순환 침체의 징후와 에이아이로 인한 디플레이션의 징후가 보인다고 얘기를 했는데요. 이 마지막으로 발표된 미국의 이 분기 지디피가 수치상으로는 잘 나왔잖아요. 한 삼 점 삼 퍼센트 성장을 했는데 그 세부 항목을 뜯어보면은 별로 좋지 않다는 겁니다. 이 그래프는 미국의 지디피를 이제 세부 사항별로 나눈 건데요. 그 중에서 제가 빨간 박스를 친 부분은 이제 정부 지출, 재고 변화, 그리고 순수출입니다. 일 분기 대비해서 이 분기에 지디피가 잘 나왔던 이유는 우선 일 분기에 관세 쇼크가 갑자기 나오니까 이때 수출이, 미국의 순수출이 굉장히 악화됐었거든요. 근데 어느 정도 이제 시장이 관세를 받아들이기 시작한 이후로 무역 심리가 개선이 돼가지고 순수출 지표가 반전을 일으켰습니다. 그리고 일 분기에 관세 때문에 타격을 받을 것 같아서 미리미리 재고를 많이 쌓아두는 바람에 이게 지표에 또 안 좋은 영향을 줬는데, 근데 이 분기에는 일 분기에 쌓아뒀던 재고가 또 소화가 되면서 이게 또 지표에 영향을 줬다는 거죠. 그리고 캐시 우드는 이 순환 침체를 얘기를 할 때 도미노에 제가 비유해서 설명드렸잖아요. 이 마지막 도미노 중에 하나가 정부 지출이라고 얘기를 했거든요. 근데 보시면은 일 분기부터 정부 지출은 계속해서 악화가 되고 있다라는 거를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지표를 통해서 하고자 하는 말은 그냥 지디피 삼 점 삼 퍼센트 성장했습니다라고 하면 좋아 보이는데, 근데 뜯어보니까 일 분기에 갑자기 충격받았던 요인들이 그냥 반전이 된 거고, 그리고 본인이 주장한 마지막 도미노, 경제성장 이끌어가던 마지막 도미노인 정부 지출은 계속해서 약화되고 있는 거를 보이고 있으니까 우리가 순환 침체에 이제 막바지에 들어가 있는 거를 볼 수가 있다라고 해석을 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최근 또 이 시장에 많은 쇼크를 준 요인이었죠. 이제 비농업 고용이 이제 수치가 조정이 되면서 일자리가 오히려 줄었다는 수치까지 나오지 않았습니까? 근데 이제 제가 지난번에 소개해드린 캐시 우드 영상에서도 말했듯이 캐시 우드는 이미 이거를 얘기를 했었죠. 비농업 고용은 허수다. 이게 조정이 되면은 오히려 일자리가 줄어든 결과가 나올 수 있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그렇게 캐시 우드 말대로 그런 일이 벌어졌고요. 그래서 캐시 우드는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뭐 내가 이전에 말했듯이 이미 예상한 수순이고, 그리고 이 세부 지표들을 보면은 뭐 노동시간이라든지 임시직 고용들이 상당히 악화되고 있다. 그리고 또 평균 실업기간이 지금 이십사 점 오 주인데 이천이십 년부터 지금까지 오 년을 쭉 보면은 코로나가 제일 심했던 기간, 그때가 이제 평균 실업기간이 삼십이 주였는데 그거를 제외하면은 오 년 동안 가장 높은 수준이고, 그리고 역사적으로 경기 침체 기간에 평균 실업기간이 얼마인지 하고 평균치를 내보면은 이십 주라고 합니다. 근데 지금은 이십사 점 오 주니까 침체기 평균보다도 높은 거죠. 그래서 이런 세부 지표를 보면은 비농업 고용은 앞으로도 추가적으로 하향 조정이 될 가능성이 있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더 중요한 거는 이러한 고용 악화는 경제 펀더멘탈이 매우 약해져서 생기는 게 아니라 바로 에이아이 때문이다. 어떻게 보면 건강한 고용 악화라고 볼 수 있다라고 얘기하고 있는데요. 에이아이가 고용에 영향을 준다는 거는 이제 지표를 보면 알 수 있다라고 캐시 우드는 얘기하는데, 우선 이 그래프는 노동 참여율 지표입니다. 보시면은 이천이십삼 년부터 계속해서 노동 참여율이 떨어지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캐시 우드는 이거를 에이아이 때문에 더 이상 기업이 구인구직을 안 하니까 사람들이 취직 활동을 안 해서, 그러니까 더 이상 노동시장에 참여하지 않으려고 하는 사람들이 점점 많아져서 이 노동 참여율이 떨어지는 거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업종별 고용을 보면은 이 에이아이의 영향이 더욱더 확실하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데요. 우선 기술 직종 일자리가 크게 감소를 했고, 그리고 금융 서비스 역시 감소를 했습니다. 뭐 기술은 말할 것도 없고 금융 서비스 역시도 에이아이와 블록체인에 상당히 큰 영향을 받고 있기 때문에 요것 때문에 인력 대체 현상이 일어나서 금융 서비스에서도 고용이 감소했다라고 얘기하고 있고요. 그리고 비즈니스 서비스 직종이 있습니다. 뭐 인사관리를 한다든지 뭐 업무 지원을 한다든지 이런 쪽 파트인데, 이 비즈니스 서비스의 임시직 고용이, 그러니까 정규직이 아닌 임시직 고용이 크게 감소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업무들은 이제 에이아이가 다 대체를 하니까 옛날처럼 임시직을 고용을 해서, 그러니까 계약직을 고용을 해서 더 이상 이 일을 처리할 필요가 없어졌다는 거죠. 에이아이가 이제 다 해주니까. 그래서 이런 업종별 고용을 보면은 이 에이아이의 일자리 대체 현상이 이미 확실하게 보이고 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이렇게 되면은 이제 많은 분들이 걱정을 하죠. 아, 이제 인간의 일자리가 에이아이에 대체가 되냐?
이제 에이아이에 밀려서 일을 못하는 시대가 온 건가라고 걱정을 하는데, 이제 캐시 우드 같은 경우는 모든 기술 혁신은 장기적으로 볼 때는 일자리를 늘린 효과를 가져왔다. 우리가 지금 이 시대의 기술 혁신이 에이아이 외에도 블록체인도 있고, 그리고 다중체 분석, 한마디로 먼저 바이오 쪽이죠. 이 바이오 쪽의 혁신도 지금 변곡점에 있고, 그리고 에너지 저장과 로보틱스라는 또 거대한 혁신이 있다. 그래서 이런 기술 혁신들이 어우러져서 우리가 생각하지도 못한 시장이 열릴 것이다. 그러니까 예전에는 없었던 일자리가 새로 생길 거기 때문에 장기적으로는 이런 기술 혁신 때문에 일자리가 늘어날 것이다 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장기적으로 보면은 지금의 고용은 건강한 고용 악화라고 볼 수 있다라고 보는 거죠. 네, 여기까지 경제성장과 관련해서 금리가 더 이상 영향을 주지 못할 것이다 라는 캐시 우드의 의견을 봤다면은, 그럼 물가 측면에서는 어떠냐? 물가 측면에서도 마찬가지다 라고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이 물가를 결정하는 가장 중요한 요인이 바로 화폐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우리가 한 나라의 통화량을 보는 대표적인 지표인 엠투 통화량이 증가하면은 엠투 통화량의 씨피아이를 한 일 년 육 개월 정도 선행한다라고 얘기를 하는데요. 그래서 지금 사람들이 걱정하는 게 지금 이 화폐량이 증가를 하고 있거든요. 전년 대비해서 대략 한 사에서 오 퍼센트 수준으로 증가를 하고 있습니다만, 캐시 우드는 아, 이것만 보면 다시 화폐량이 증가하면서 물가가 탄력을 받을 수 있는 환경 같은데, 근데 화폐량만큼 중요한 게 또 있다. 바로 화폐 유통 속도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돈의 양도 중요하지만 돈이 도는 속도, 손바뀜의 속도도 중요하다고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이 그래프는 초록색이 엠투의 화폐 유통 속도고요. 보라색은 노동 참여율입니다. 그래서 캐시 우드는 이 화폐 유통 속도를 설명할 수 있는 가장 강력한 지표가 노동 참여율 지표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근데 보시면은 노동 참여율이 이천 년부터 지금까지 계속해서 우하향하고 있고요. 이 화폐 유통 속도 역시도 계속해서 이 우하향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캐시 우드는 이 모멘텀으로 봤을 때도 이천 년부터 계속해서 쭉 우하향한 트렌드였는데 이천이십 년에 코로나 때문에 충격을 받아서 급격하게 하락한 게 다시 좀 반등한 수준이지, 최근 보면은 다시 꺾이고 있잖아요. 화폐 유통 속도가. 그 말인즉슨 이 장기 트렌드를 따라서 계속해서 하락한다고 볼 수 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이 화폐 유통 속도를 결정하는 게 노동 참여율이라면은, 그럼 노동 참여율은 왜 장기적으로 우하향하고 있는가에 대해서는 명확한 이유가 없습니다. 뭐 여러 가지 추측은 제시가 되고 있거든요. 뭐 육아 때문에 부부가 두 사람이 일하다가 한 사람이 육아를 전담해야 되니까 외벌이로 전환을 하는 효과도 있고, 그리고 뭐 이민자의 문제도 있고, 그리고 그레이 마켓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일을 하고 있고 소득이 있지만 딱 규정상 일자리에 잡히는 그런 일자리는 아니라서 통계에는 잡히지 않는 그런 일자리들이 많아졌다. 뭐 이런 여러 가지 추측이 있는데 뭐 명확한 이유는 없습니다. 근데 확실한 거는 계속해서 우하향하고 있다는 거고, 그리고 앞서 봤듯이 에이아이가 고용에 엄청난 영향을 주고 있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지금 상황을 봐도 이 노동 참여율은 계속해서 우하향할 거기 때문에 이 노동 참여율이 우하향하면은 화폐 유통 속도 역시 우하향할 수밖에 없고, 그렇다는 것은 화폐 양이 증가해도 돈이 그만큼 돌지 않는다는 거니까 물가가 자극될 요인이 없다라고 캐시 우드는 보고 있습니다. 그 외에도 지금 심리를 봤을 때도 사람들이 별로 돈을 쓰고 싶어하지 않다라고 얘기를 했는데요. 이 그래프는 경제정책의 불확실성을 나타내는 인덱스입니다. 주로 이제 뉴스 기사를 통해서 sentiment의 점수를 매겨서 만든 인덱스인데요. 이거를 보시면은 지금 과거에 비해서 경제정책에 대해 사람들이 느끼는 불확실성이 상당히 많이 올라갔습니다. 그렇다는 것은 앞으로 경제가 불확실하니까 지갑을 많이 안 열 거라는 거고, 지갑을 안 열게 되면은 당연히 돈이 도는 속도도 떨어지겠죠. 그렇다는 것은 앞서 본 노동참여율 외에도 화폐 유통 속도가 오르지 않을 또 다른 추가적인 요인이 있다는 거다라고 이 근거를 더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 시점에 물가가 움직이는 거를 봐도 물가가 오를 기미가 없다라고 얘기하고 있는데요. 이 그래프는 이제 Truflation이라고 캐시 우드가 직접 만든 지표입니다. 그러니까 씨피아이 중에서 아, 진짜 생활 물가와 밀접하다라는 품목을 선정하고 그 중에서 하루 단위로 가격의 변동을 추적할 수 있는 그런 상품군들, 서비스군들을 모아놔가지고 본인이 만든 지표인데요. 이걸 보시면은 물가가 반등할 기미가 없습니다. 그래서 캐시 우드는 이 Truflation 지표를 날마다 추적한 결과 물가가 오를 기미가 없기 때문에 이 역시 뭐 인플레이션이 자극된다고 볼 수 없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주택시장 역시도 디플레이션에 한몫을 할 거라고 보고 있는데요. 이 그래프는 주택에서 이제 매매 계약이 체결된 그 건수를 나타낸 겁니다. 근데 보시면은 이천팔 년, 이천구 년 그 금융위기가 있던 시절보다 지금이 오히려 더 매매 계약 체결 건수가 더 낮은 상황입니다. 어떻게 보면 금융위기보다도 더 부동산 시장이 안 좋다는 건데, 이 외에도 뭐 신규 주택 판매나 기존 주택 판매나 뭐 주택 재고를 보면은 상당히 안 좋은 상황이거든요. 여러 가지 부동산 지표를 봤을 때도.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부동산 관련 지표가 안 좋다는 것은 주거비가 앞으로 떨어질 거고, 그렇다는 것은 인플레가 아니라 강력한 디플레 요인이라고 볼 수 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캐시 우드는 이런 것들을 쭉 봤을 때 앞으로 물가가 오르는 게 아니라 씨피아이가 마이너스까지 갈 수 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금리를 내린다고 한들 물가가 튀고 인플레이션이 다시 재발할 우려가 없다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금리가 경제 성장이라든지 물가라든지에 영향을 주지 못한다라는 캐시 우드의 논지를 쭉 봤는데요. 그렇다면은 뭐 앞으로 어떻게 된다는 거냐? 캐시 우드는 앞으로 상당히 좋아질 거다. 한 올해 연말부터 내년 중간 선거 한 십일월까지 경제 성장이 사람들의 예상치를 뛰어넘어서 상당히 폭발적으로 성장하게 될 것이다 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그래프는 자본재 신규 주문을 나타낸 그래프인데요. 이제 보시면은 최근 이 자본재 신규 주문이 상승하고 있지 않습니까? 근데 앞서 본 경제 데이터들은 물가가 떨어지고 경제 성장 관련된 지표도 꺾이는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 왜 자본재 신규 주문은 늘어나고 있느냐에 대해서는 캐시 우드는 이게 기술혁신 때문에 늘어나는 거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에이아이에 투자를 해야 되니까 기업들이 자본재를 많이 주문을 하고 있다는 거죠. 이것만 봐도 이제 기업들이 에이아이에 활발히 투자를 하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 기술 혁신이 경제 성장을 끌어나갈 것이다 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은 이제 어떻게 되느냐, 캐시 우드는 생산성이 늘어나면서 지디피가 칠 퍼센트까지 성장할 수 있다라고 보고 있는데요. 이 그래프는 초록색이 노동 생산성이고요, 보라색은 지디피 성장률입니다. 과거 패턴을 봤을 때 이 음영으로 처리된 구간이 경기 침체 구간이었거든요. 근데 경기 침체 구간을 벗어났을 때 노동 생산성이 평균적으로 오 퍼센트 정도 상승했다. 그래서 오 퍼센트 정도 생산성이 늘어나고 그렇게 증가한 생산성을 따라서 이제 경제 성장이 상승하게 되는 그런 패턴을 보였다는 건데, 지금도 마찬가지로 캐시 우드는 이제 경기 침체에 우리가 막바지에 와 있다고 보는 거니까 이제 다시 생산성이 반등하는 구간이 올 거고, 그 반등에 따라서 올 연말부터 이제 내년까지 경제가 폭발적으로 상승할 것이다 라고 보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미국 경제가 예상 밖으로 좋아지면은 이 상당히 의외의 현상이 나타날 것이다 라고 얘기하고 있는데요. 지금 트럼프가 무역 적자를 바로잡기 위해서 관세를 매기고 있잖아요. 근데 오히려 미국 경제가 크게 성장하면서 이 수요가 늘어나는데, 근데 지금 미국이 미국이 필요한 물품들을 다 국내에서 생산을 못 하잖아요. 그렇게 되면은 관세를 매겼어도 어쩔 수 없이 수입품에 대한 수입이 늘어날 수밖에 없다. 그렇게 되면은 결국에는 무역 적자가 심화되는 현상을 보일 수밖에 없다라고 얘기를 하는데요. 근데 반대로 이제 생각해 보면은 우리가 관세 때문에 미국에 수출하는 비중이 높은 기업들은 타격을 많이 받을 거라고 봤잖아요. 근데 이렇게 미국의 수요가 늘어나서 관세에도 불구하고 미국의 수입 수요가 늘어나게 되면은 이 미국의 수출 비중이 높은 국가나 기업들은 또 호재일 수도 있다라고 생각해 볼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최근 핫한 금에 대해서도 얘기를 했는데요. 이 그래프는 보라색이 이 산업용 금속과 금의 가격을 대비를 한 겁니다. 제가 여러 번 소개해드린 지표죠. 그래서 이 지표가 낮으면은 이 산업용 금속에 비해서 금의 가격이 높기 때문에 사람들은 경제를 불안하게 생각한다라고 볼 수 있는 거고, 반대로 금 가격에 비해서 산업용 금속 가격이 높다는 것은 이제 경제에 자신감이 있다는 얘기겠죠. 그래서 이렇게 지표를 해석할 수가 있는데, 지금 보라색인 산업용 금속 대비한 금 가격이 근 삼십 년 이래 가장 낮은 수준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다 아시겠지만 금은 엄청 오르는데 나머지 산업용 금속이 오르지 못하기 때문이죠. 그래서 사람들이 산업용 금속에 비해서 금 가격을 이렇게 높게 보는 이유는 디플레이션 우려가 큰 거 아니냐라고 캐시 우드는 해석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본인도 글로벌 경기를 생각하면은 중국이 조금 불안하다라는 얘기를 하고 있는데요. 중국 같은 경우는 아직은 중국의 경제에 상당한 큰 영향을 미치는 부동산 사이클이 아직 상승 사이클로 돌아서지 않았고, 그리고 이제 중국의 지디피 내에서 투자가 차지하는 비중이 한 사십 퍼센트 되거든요. 상당히 큰 비중인데, 근데 캐시 우드가 볼 때는 이 사십 퍼센트의 투자가 뭐 원자력이라든지 이런 신기술과 관련된 곳에 가기도 하지만 근데 또 상당수는 쓸데없는 곳에 돈이 쓰인다는 그런 인상이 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중국이 계속해서 안 좋은 모습을 보이게 되면은 정말 글로벌 경기에 안 좋은 영향을 줄 수 있다. 요 그거는 리스크 요인이다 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금 가격에 보내는 경고에 캐시 우드도 어느 정도 동의한다는 얘기죠. 그래서 이런 금의 강세가 주식의 위험 신호다라고 해석하는 사람들도 있는데요. 이 그래프는 뭐냐면은 금 가격과 이제 에스앤피 오백 주가 지수를 대비를 한 겁니다. 빨간색으로 동그라미 쳐놓은 부분이 천구백칠십 년대야 그리고 지금을 나타낸 거거든요. 근데 보시면은 비슷한 모습을 보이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칠십 년대 같이 주식이 약세를 보일 거다라고 주장하는 사람들이 있는데, 근데 캐시 우드는 여기에 동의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은 이제 산업용 금속은 금에 비해서 약세긴 하지만 구리만 떼놓고 보면 상당히 잘 나가고 있다. 최근 뭐 급락을 하긴 했습니다만 구리가 여전히 신고점을 갱신을 한 상황이고, 구리가 신고점을 갱신했다는 것은 이 산업, 특히나 이제 첨단 산업들이 굉장히 활발하게 성장해 나가고 있다는 지표이기 때문에 지금 테크 기업들이 이끌고 있는 이 주가가 위험하다고 보지 않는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실적을 봤을 때도 기업들의 실적이 상당히 좋은 측면이 있고요. 그리고 또 금 외에 이제 유가와 주가를 대비해 보면은 또 다른 모습을 보인다라고 얘기하고 있는데요. 이 그래프는 이제 에스앤피 오백과 유가를 대비를 한 건데, 칠십 년대에는 유가 폭등으로 인한 인플레이션이 오면서 주식이 약세를 보이지 않았습니까? 근데 지금은 유가는 잠잠한 데 비해서 주가는 강세를 보이고 있다. 그러니까 칠십 년대와 또 다른 모습을 보이고 있기 때문에 칠십 년대처럼 금 가격이 주식의 약세를 가리키고 있는 것은 아니다 라고 캐시 우드는 보고 있습니다. 네, 여기까지가 캐시 우드의 얘기였고요. 오늘의 내용을 정리하자면 이렇습니다. 결국에 시장은 지금 금리를 보고 있고 캐시 우드는 아니라고 얘기를 하는 거죠. 그러니까 현실과 시장의 인식 사이에 괴리가 있다고 보는 겁니다. 캐시 우드는 이제 침체는 거의 다 끝났고 앞으로 이제 경제가 좋아질 일만 남았다고 보는 거고, 시장은 연준의 통화정책에 따라서 경제 향방이 크게 크게 바뀔 것이다 라고 기대를 하고 있는데, 그렇다면 캐시 우드가 맞다는 전제하에 이제 시장의 인식과 현실 사이에 괴리가 발생한다면 요거는 또 상당한 트레이딩 기회지 않겠습니까? 그러면은 이제 에프오엠씨 이후에 시장의 인식과 현실 사이에 괴리가 발생하는지 안 하는지, 한다면 얼마나 발생하는지를 어떻게 알 수 있느냐. 캐시 우드는 이제 장단기 금리차를 보라고 얘기를 합니다. 보통 이제 이 십 년물 금리와 이 년물 금리를 뺀 이 장단기 금리차의 평균치가 한 백오십 비피 정도 되거든요. 근데 지금은 오십 비피입니다. 평균치보다도 훨씬 낮은 수준인데, 평균치보다도 낮다는 거는 시장이 인플레보다는 이제 경기 침체 우려가 훨씬 더 강하다고 본다는 거다. 그래서 금리를 내려도 만약에 장단기 금리차가 지금 오십 비피에서 백오십 비피까지 안 간다. 그러면 시장이 여전히 경기 침체를 우려하고 있다는 거라고 볼 수 있다라고 해석을 합니다. 그렇다는 것은 시장은 경기 침체를 우려해서 경기 성장과 관련된 종목이나 자산들의 multiple을 높게 안 줄 텐데, 그러니까 가격을 많이 안 쳐줄 텐데, 근데 현실은 만약에 경제가 성장한다? 그럼 서프라이즈가 나오면서 가격이 크게 튈 가능성이 있다는 거거든요. 그렇다는 것은 지금 경제 성장, 기술 산업 이런 식으로 경제 선순환 쪽을 대표하는 자산들의 롱을 걸면은 시장의 기대와 달리 서프라이즈가 나오면서 매매 수익을 볼 수 있는 기회가 있다라고 해석할 수 있겠습니다. 네, 그럼 여기까지가 오늘의 내용이었고요. 그러면은 저는 다음 영상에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